한국 돈으로 따지면 922원 정도 해요. 534g인데 51개픽이에요. 한 팩에 1.28만원, 54개픽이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마트에서 장을 봐왔거든요. 오늘은 방금 산 물건들과 함께 바쿠의 물가를 보여드릴게요. 요즘 같은 여름에는 진짜 야채 과일이 싸고 맛있거든요. 시작해볼까요? 제일 먼저 수박. 6.7kg짜리 수박인데 1.28만원. 한국 돈으로 따지면 922원 정도 해요. 엄청 싸죠? 굉장히 무겁거든요. 진짜 이 수박 값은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한국에도 이런 거 있죠. 개구리 멜로, 개구리 참외인가? 요거는 1.24만원. 그래서 얘랑 지금 이 수박이랑 거의 가격이 같아요. 이런 복숭아 보셨어요? 한국에도 요즘에는 나온다고 하던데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어요. 일반 복숭아보다 좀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이게 훨씬 더 맛도 좋고 먹기가 되게 좋아요. 복숭아는 보면은 이제 먹다 보면 이빨 사이에 이렇게 섬유질이 막 끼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없고, 지금 제가 거의 1kg 샀는데 3만원 정도 해요. 3만원이면은 한 2,100원? 여태까지 산 3개 중에서 제일 비싸죠, 지금. 천도 복숭아는 또 진짜 맛있어요. 한국도 뭐 맛있겠지만 여기는 햇볕이 더 강해서 더 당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되게 예쁘죠? 얘도 지금 780g 정도 샀는데 1.7만원. 그리고 포도. 포도가 종류가 좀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일 한국 포도랑 비슷한 포도를 사봤어요. 534g인데 51개픽이에요. 이 나라에서 추군들이라고 부르는 건데 고구마가 아니고 비트예요. 비트. 여기서 비트로 샐러드를 잘 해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와서 비트 샐러드를 많이 먹게 됐어요. 얘가 지금 800g 정도 되는데 47개픽. 야채 코너에 보시면은 이런 풀들을 모아놓고 팔고 있어요. 근데 요게 향채. 한국 분들은 이거 못 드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워낙 좋아해서 향채 이렇게 한 묶음이, 야채 한 묶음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 요렇게. 한국은 시금치도 단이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여기는 단이 요만해요. 한 요 정도 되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당 20개픽. 그러니까 한 140원, 150원 정도 그렇게 받아요. 부추. 이게 부추라는 분도 있고 부추가 아니라는 분도 계신데 뭐 다른 거 대체할 게 없으니까. 요것도 두 묶음 20개픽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상추. 상추가 되게 뻐셔가지고 한국처럼 그렇게 야들야들한 그런 맛이 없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꽃다발 같죠? 이렇게 해서 이 풀들을 다 합쳐가지고 얘네가 얼마냐면, 요 조그만 애들이 15개픽이었네요. 다 합쳐가지고 58개픽에다가 60개픽.
당근은 여기는 이렇게 흙이 묻어있는 당근이 마트에는 별로 없어요. 이렇게 6개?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지금 420g인데 42개픽. 마지막으로 이게 한국에서는 잘 안 쓰는 야채인 것 같아요. 이 나라에는 파는 있어요. 쪽파는 있는데 대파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파 대신에 요거를 주로 써요. 요게 이제 영어로는 leek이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가 단가가 제일 비싼 애인데 전체적으로 무게가 가벼워서 요게 지금 226g에 한 대 90개픽 정도 해요. 여태까지 그래서 과일이랑 야채를 봤고요. 그 다음에 쌀 한 봉다리에 1.25만원. 이거 하나가 지금 1리터 950ml. 요게 한 팩에 2.3만원. 계란이 요게 이제 canned라고 써있는데 이게 시골이라는 뜻이에요. 저는 그래도 좀 유정란 이런 거 좋다고 그래가지고 유정란 사 먹는데 그렇게 유정란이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요. 다른 거랑. 한 팩에 10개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한 팩에 1.28개, 1.28만원. 빵! 이 나라가 빵값이 되게 싸요. 54개픽이네요. 그리고 과자. 요즘 저희 애들이 꽂힌 과자인데 한 개에 99개픽. 세일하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두 개 집어왔습니다. 요거 두 개는 이제 저희 애기 이쁜 짓 할 때 한 개씩 상으로 주려고 몰래 사왔어요. 요거 하나가 3.68만원. 다른 거에 비해서 엄청 비싸죠. 수박이 이 큰 게 <laughs> 1.28인데 거의 3배 가격이에요. 시리얼 하나가 300g짜리가. 공장에서 나오는 게 확실히 비싸요. 마트에서 세일하길래 해바라기 씨 오일 하나 사봤거든요. 1리터짜리인데 3.69만원. 아까 전에 마트에서 <laughs> 이걸 막 고르고 있는데 저는 그냥 일반 거 사려고 전에 썼던 거 사려고 그랬는데 옆에 계시던 아저씨가 이게 좋다고 막 이거 사라고 너무 강추하셔서 사봤습니다. 2.88만원. 주방 청소하는 거 요것도 얘가 터키 거라고 막 좋다고 또 이건 또 어떤 아줌마가 추천을 해주셨어요. 여기 분들이 되게 친절하시거든요. 마트에서 조금 헤매는 것 같으면 막 다들 서로 도와주려고 막 그러세요. 요것도 하나에 3.55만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실 청소하는 거, 욕실 뭐 변기도 닦고 여러 가지 닦는 거래요. 3.55 마낫입니다. 아이스크림. 여름이라 가지고 <laughs> 아이스크림 꼭 있어야 돼요. 요게 하나가 500g짜리인데 얘가 3.98 마낫이에요. 그래서 두 개 샀거든요. 오늘 산 것 중에 제일 비싼 애들이에요. 단가도 제일 비싸고 두 개 샀으니까 총 그 가격도 제일 비싸고. 그래서 다 합쳐가지고 가격을 보면 오늘 계산한 건 56.5 마낫이에요. 근데 이제 항상 이 정도는 아니고 제가 장을 보면은 60마낫에서 100마낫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고기를 사느냐 아니면 뭐 이런 공산 제품을 더 많이 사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많이 나요. 오늘 여기까지 제가 장본 것들 이렇게 한번 같이 나눠봤습니다. 어떠세요? 재밌으셨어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다음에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교리쉐릭.
메론도 비싸요. 길쭉한 양파가 있어요.